자, 오늘은 5형식 동사를 알아보겠습니다. 문장에서 우리가 독해를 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형식이기도 하니까 한번 잘 알아볼게요. 우선 5형식이 어떻게 주어 동사를 배열하나 봤더니 주어, 서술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즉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말이에요. 그러면 보어 자리니까 여기는 명사와 형용사가 들어가고 이거는 거의 기본이죠, 당연히. 그럼 뒤에다가 예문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I made you a teacher. 그럼 뭐죠? 해석을 어떻게 해요? 우리 주어가 오가 옷이하도록 부의하다. 오가 옷이 하는 것을 부의하다. 이런 게 되겠죠? 그럼 나는 당신을 선생님으로 만들었습니다. 오, 여기 명사 들어가네요. 그쵸? 그러면 또 한번 해볼게요. I made you angry. 나는 만들었습니다. 당신이 화나도록. 형용사까지 들어가는 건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떻게 하고 싶냐면요. 나는 만들었어요. 당신이 여기다가 명사, 형용사가 아니라 청소하도록. 청소하도록 만들었어. 이런 말 많이 하죠. 엄마가 나 방 청소하게 했어. 엄마가 나 공부하라고 했어. 이런 말도 우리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는 단어, 즉 명사, 선생님, 화난 이런 게 있으면 넣으면 되는데 아, 청소하도록, 청소하다, 청소란 단어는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뭐밖에 없죠? Clean, 공부하도록 만들었어. Study 이런 건데 알고 봤더니 얘네는 다 동사로 청소하다, 공부하다 라고 끝나는, 아, 안타깝게도 둘 다 동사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동사를 꼭 넣어야겠는데 청소하다, 공부하다란 말을 꼭 넣어야겠는데 동사는 이 자리에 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여기는 보어 자리라 명사, 형용사밖에 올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을 어떻게 하면 돼? 아, 동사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명사나 형용사로 바꿔서 넣으면 되겠네요. 그럼 아무 문제가 없겠다. 그럼 자, 이 자리에 이 동사 clean study를 명사나 형용사로 바꾸는 아주 마법의 하나 규칙이 있죠. 앞선 시간에도 잠깐 얘기했는데 앞에다 to만 붙여주면 다 모든 동사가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럼 엄마가 내가 to clean, to study 그러면 공부하게 만들었다. 아, 물론 made는 to가 붙으면 안 되지만 그냥 예시로 지금 해볼게요. 그래서 to clean, to study, 먹게 만들었어, to eat, 달리게 했어, to run 이렇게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to만 붙여주면 되겠다. 됐나요? 그러면 우리 여기 선생님은 파란색 볼펜, 파란색 펜. 자, 대부분 동사. 웬만한 동사는 그냥 즉 명사, 형용사는 기본이고요. 여기에 동사를 꼭 넣어야겠다. 동사 뜻, 아까 청소하다, 공부하다 같은 동사 뜻을 넣어서 문장을 완성시키고 싶으면 여기다가 to 동사 원형을 넣으면 돼요. 그런데 이 대부분의 동사도 웬만하면 정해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동사는 뭐냐면요. 대부분 동사 한번 한 11개 되거든요. Ask, advise, allow, encourage, expect, 기대하다죠. Order, 명령하다, persuade, 설득하다, 또 뭐가, recommend, 추천하다, tell, 말하다, want, 원하다, warn, 경고하다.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얘네는 동사 뜻이 넣고 싶으면 다 to 동사 원형 형태로 오면 되겠다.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될까요? 주어는 O가 OC하도록 요청했다. 주어는 O가 OC하도록 충고했다. O가 OC하도록 허락했다. O가 OC하도록 격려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my mom advised me to study. 그러면 엄마는 조언했다. 내가 공부하도록. My mom allowed me to study. 엄마는 허락했다. 내가 공부하도록. My mom encouraged me to study. 나의 엄마는 격려했다. 내가 공부하도록. 이렇게. 그럼 이 동사를 외워두면 되게 좋겠죠. 그럼 선생님이랑 조금 빠르게 한번 읽어볼래요? Ask, advise, allow, encourage, expect, order, persuade, recommend, tell, want, warn. 괜찮나요? 한 번 더 읽어볼까요? Ask, advise, allow, encourage, expect, order, persuade, recommend, tell, want, warn. 니 대부분 동사, 그냥 to를 붙이는 대부분 동사더라. 알아두시면 돼요. 그러면 대부분 동사인데 대부분 동사를 외우는 게 좋을까요? 우리 희소한 거, 독특한 걸 외우면 좋을까요? 독특한 걸 외우면 좋아요. 어떤 동사는요, to를 빼고 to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만 와야 되는 동사가 있대요. 그 동사는 정해져 있어요. 사역 동사입니다. 사역 동사라고 해서 make, have, let. Make, have, let. 많이 들어봤죠? 사역 동사. 이거는 시키다예요. 그렇게 만들다. 엄마가 나 공부하기 시켰어. 공부하게 만들었어. 라고 할 때 make, have, let을 다 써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굳이 다 똑같은 뜻인데 왜 이렇게 세 개 나눴냐라고 했더니 시키는 강도가 달라요. Make가 제일 세게 시키는 거고요. Let은 허락하다는 개념이에요. 엄마 나 공부하게 해주세요. 엄마 나 공부 좀 할게요. 어, 그래 해. 이런 의미로. 그래서 make, have, let은 다 시키다, 그렇게 하게 하다라는 의미이고 이 자리에 동사 원형이 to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사 원형이 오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있다가 우리 하나를 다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어떤 동사를 봤더니 이 동사는 와, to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그냥 to 빼고 동사 원형 둘 다 와도 아무 상관이 없더라. 그러니까 시험 문제는 잘 나오진 않아요. 그런 동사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요. 준사역 동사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역 동사는 사역 동사니까 동사 원형 와도 되고 준사역 동사니까 반드시 사역 동사는 아니죠. 그러니까 대부분 동사처럼 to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그 동사는 딱 하나예요. Help. 그러니까 외우긴 쉽겠죠. 그리고 어떤 동사는 여기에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동사 원형에 ing를 붙여서 와도 돼요. 그런 동사를 우리가 지각 동사라고 합니다. 지각 동사 어디서 들어봤나요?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아마 지각동사 하면 꼭 따라 나오는 게 감각동사거든요. 자, 구별하는 방법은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지각동사면 보고 듣고 느끼고 듣고 이런 우리의 오감을 가지고 하는 거죠. 그럼 눈으로 보는 건 뭐가 있을까요? See, watch, look at. 우리 look 있죠? Look은 아니에요. Look은 감각동사예요. 그러면 우리 냄새 맡는 거 뭐 있을까요? 코로 냄새 맡는 거 smell. 입으로 맛보는 거 taste. 귀로 듣는 거 hear 하고 listen to. 선생님 저 듣다 사운드 알고 있는데요. 사운드는 지각동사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 느끼는 거 뭐 있어요? Feel. 그리고 또 우리가 지각동사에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는요. Notice예요. 알아차리다, observe, 관찰하다 라는 의미인데 그러면 선생님이 이 X친 거는 뭐냐면 감각동사인데 그러면 둘의 차이가 뭘까? 둘은 분명히 같지 않아. 이 감각동사는 2형식이고 지각동사는 5형식인데 어떻게 다르냐 봤더니요. 감각동사는요. 그냥 말 그대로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갑자기 창문을 딱 봤더니 자동차가 지나가. 그건 내가 일부러 자동차를 보려고 한 게 아니죠. 그냥 돌렸더니 자동차가, 우리도 뭐라고요? 자동차가 보여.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그냥 나의 감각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엘리베이터 안에 좋은 냄새가 나요. 그럼 내가 그 좋은 냄새를 맡으려고 엘리베이터를 탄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엘리베이터를 탔더니 좋은 냄새가 나의 코를 통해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감각동사는 그냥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그냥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거, 보여지는 거, 들려지는 거 이런 걸 우리 감각동사라고 하고요. 지각동사는 여기에 알지자 해서 내가 조금 더 신경 쓰는 거예요. 창밖을 봤더니 자동차가 지나가. 그래서 자동차가 무슨 자동차지? 저게 우리나라 자동차인가? 아니면 미국 자동차인가? 독일 자동차인가? 한 번 더 신경 써서 보는 거. 가만히 있었는데 종소리가 들렸어. 음악 소리가 들렸어. 그런 거는 사운드, 감각동사. 내가 일부러 하지 않았는데 들린 거. 근데 이게 무슨 노래지? 피아노 연주곡인가? 아, 가요인가? 힙합인가? 외국 팝송인가? 이렇게 듣는 거. 이런 것들은 다 지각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내가 의도치 않았는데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알아지는 거, 보여지는 거 이런 걸 감각동사. 조금 더 신경 써서 보고 듣고 느끼게 하는 거 지각동사. 그래서 여기 observe, 관찰하는 거 뭐예요? 내가 신경 써서 그 대상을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지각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각동사일 경우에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ing를 쓸 수 있다. 그러면 사역동사 3개, 준사역동사 하나, 지각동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개 있네요. 요것만 외우면 이게 아닌 나머지 동사는 다 뭐예요? to 동사 원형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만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예문 하나만 만들고 끝낼게요. 자, 우리 엄마로 해봅시다. 나의 엄마는 내가 공부하기를 원했다. 자, 두 번째는 나의 엄마는 내가 공부하도록 시켰다. 그렇게 만들었다. 공부하기로 만들었다. 세 번째는 엄마는 내가 공부하도록 도왔다. 네 번째는 엄마는 내가 공부하는 것을 봤다. 그럼 지금 하나도 변한 주어, 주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는 하나도 안 변했고 다 동사만 변했죠. 그러면 우리 순서대로 만들어 봅시다. My mom 원했다니까 wanted. 누가? 내가. 여기는 목적어 자리니까 I의 목적격 me가 와야 됩니다. 여기 공부하다 그럼 study를 이제 어떻게 변화해 볼까요? 원했다 wanted니까 우리가 아는 여기에 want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으니까 아, to 플러스 동사 원형 쓰면 되겠구나 라고 하시면 이해하시고 오, 여기다가 to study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두 번째, 엄마는 내가 공부하도록 시켰어요. 시켰어. 시키다는 뭐예요? 사역동사 make, have, let이네요. 그러면 엄마 시켰어. 좀 억지로 시켰으니까 made로 해볼게요. Made me. 사역동사는 to를 생략한다고 했어요. Study. 엄마가 도왔대요. Help는 뭐였어요? 준사역동사라고 해서 둘 다 쓸 수 있다고 했어요. Helped me to study. 도 정답. Study 도 정답. 그러니까 시험 문제는 잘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요. 엄마가 봤어요. See의 과거 saw me. 지각동사니까 동사 원형 아니면 ing. 그러면 study 또는 studying 이렇게. 자, 그럼 정리해 봅시다. 원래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명사, 형용사는 기본인데 동사 종류에 따라서 to 동사 원형, 동사 원형, to 둘 다, 그리고 또는 동사 원형이나 ing 이렇게 오는 동사가 있다. 이걸 결정하는 것은 다 동사다. 그러면 대부분의 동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긴 하지만 이렇게 자주 쓰는 동사들이 있더라. Ask, advise, allow, encourage, expect, order, persuade, recommend, tell, want, warn. 이런 동사는 뒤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 해서 오가 오시하도록 요청하다, 충고하다, 허락하다, 격려하다, 예상하다, 명령하다, 설득하다, 추천하다, 말하다, 원하다, 경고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사역동사는 오가 오시하도록 시키단데 to를 제외하고 동사 원형만 오더라. 준사역동사인 help는 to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아무 상관이 없다. 지각동사, 즉 보고 듣고 느끼고 다 감각으로 느껴졌는데 내가 조금 더 신경 써서 보고 냄새 맡고 맛보고 듣고 느끼는 것들, 이 지각동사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ing 둘 다 와도 되겠더라. 해서 예문을 들었더니 엄마가 내가 공부하기를 원했어. Want, want는 대부분의 동사니까 to study.
시켰어요. 엄마 공부하기 시켰어. Make는 사역동사니까 to 빼고 study. Help, 엄마가 도와줬어요. Help는 준사역동사니까 to study, study. 둘 다 괜찮다. Saw, 지각동사 엄마가 봤어요. 내가 공부하는 걸 study, studying. 이렇게 5형식은 친구들이 사역동사, 준사역동사, 지각동사만 잘 알아두시면 그렇게 헷갈리거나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5형식 동사를 알아봤습니다.